Oh my god, 말도 안 돼.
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?
엄마 어떻게 된 거예요?
이모네 아들 이곳으로 전학 와서 당분간 살 집이 필요했어.
얼마나 되신 거예요?
넉 달 됐어. 집 구할 때까지 기다려줘.
그때
안 돼요. 그 집은 지은이 거예요. 당장 빼라고 하세요.
가족인데 너무 가혹하네.
그동안 무단거주에 층간소음까지 한 달 내로 이사하라고 전해주세요.
아휴, 치사해. 길바닥으로 내보내냐?
불같이 화내더니 자리를 떠나고
이제 곧 세입자가 올 텐데 어떻게 해?
나한테 맡겨.
알았어.
한 달 후 쾅쾅쾅쾅쾅 문을 닫으려 하자
왜 또 와?
나가는 게 좋을 거야.
뭐시라고라고라고라?
한 달 말미 줬는데 꿈쩍도 안 해? 개념 없는 시어머니가 나서고.
이사 못 가. 잘 살고 있는데 왜 쫓아내?
이 집은 지은이 거예요.
네 집 내 집이 어딨어? 이모네 가족이 다 올 거야. 그렇게 알고 나가.
준상아, 엄마 말 들었제? 알아들었으면 당장 꺼져.
문을 닫으려는 순간
마지막 기회를 박차시네요. 모두 포장해주세요.
길길이 뛰며 말려보지만
들어오지 마.
이게 뭐 하는 짓이야?
손모가지 뽀사뿐데이.
꼼짝 마.
아이고, 무단 침입자가 왔네. 도와줘요.
그만하세요. 어머님이 침입자죠. 계속 이러시면 경찰 불러요.
불러. 이판 사판 개판 오 분 전이다. 한 발짝도 안 나가.
통하지 않자
내가 할게. 시행해주세요.
결국 끌려나가는데
이, 이주, 이놈, 야? 내려놔. 나 다리 있다고. 나가면 되잖아.
이모부도 이젠 나가세요.
무자비한 놈이야.
결국 정리되고
자물쇠 바꿔야겠어.
응.
무단거주 친척 참교육 잘했다면 그렇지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.